샤키님, 찐방님, 유큐님, 그 다음에 벨트당 클라크님.
보스 술도 약하시면서 술 드셨어요?
아, 이게, 이게 다 하우카우 형 때문이야. 하카 형이 나보고, 야, 냐루야, 술 마시자 해가지고 딱 불러가지고. 아, 오, 웬일? 뭐, 뭐, 뭘 웬일이야. 옆에서 술 시중 들었어? 음, 열심히 들었어. 막 진짜, 형아 하면서. <laughs> 저수가 괴롭혔냐고요? 아유, 반대로 제가 젖을, 젖을 짜고 왔습니다. 제가 또. 다른 의미로 깔로아 밀크로 마, 마실 수 있겠구만. 어, 나 진짜 얘들아, 이게 숙취가 진짜 개쩔더라. 아, 오랜만에 숙취를 느껴가지고. 원래 숙취 잘 안 느끼거든, 나 진짜. 아, 진짜 밥을 안 먹으면 미칠 것 같아, 진짜 숙취 때문에. 뭐 먹었냐고? 안 줘? 나 오늘 뭐 먹었냐면 약간 김치찌개랑 계란말이 먹고 그 다음에 떡 먹었어. 백설기. 백설기 한 반쯤 먹으니까 이제 그때쯤 배부르더라. 어, 그리고 끝이야. 나 진짜 과식했다니까, 진짜. 나 그리고 이빨 하나 더 깨짐. 나 어제 술 취해가지고 알딸딸한 상태로 막 진짜 고기 막 씹어먹다가 막 진짜 오른쪽 빠각하는 소리 났어. <laughs> 야, 난 벌써 내 나이에 임플란트 생각할 수준이야, 진짜. 아, 나 진짜 나중에 돈 많이 벌면 임플란트나 좀 해야겠다. <laughs> 일단 이빨 고치는 김에 산데비스탄도 다 같이 달아달라고 해야겠다. 어, 리퍼다. 나 그거 해줘. <laughs> 임플란트 돈이랑 시간 고생한 다 하는데 괜찮으세요? 안 할래. 그냥 이대로 살래. 응, 깨져봐. 버티면 그만이야. <laughs> 어, 미래는 산데비스탄 달 정도면 되겠지. 그러면 이빨 수준이야. 뭐 금방 해주겠지 뭐. 어, 진짜 내가 위가 작구나 진짜. 아니, 백설기를 또 먹는데 그 남아있는 반 조금 더 먹으려고 하는데 와, 이걸 다 못 먹네. 위도 작은 보스 귀여워. 아니, 귀여울 게 따로 있지. <laughs> 이 정도면 토해도 귀엽다고 한다. 나 갑자기 궁금해졌어. 약간 토하는 걸 귀엽게 그릴 수 있을까? 그 무지개, 어, 무지개도 상관없지만 일단 그, 그 행위로서 막 진짜 토하는 장면이 귀엽게 느껴질 수 있는 걸 그릴 수 있을까? 이거잖아. 아니, 그거 말고 그냥 그림으로. 진짜 순수한 궁금증이야. 만약에 캐릭터들이 막 귀여운 장면으로 토하는 장면이 나온다면 사람들은 그거 갖고 귀엽다고 느껴질 수 있을까? 또 다 한 다음에 살짝 주룩하는 거 귀엽게 될 것 같아요. 아니야, 토하는 장면이 귀여워야 돼. 일단은. 돈의 쿨뷰티녀면 가능하려나? 돈의 쿨, 쿨뷰티녀. S급 미녀가 이제 토하는 장면이 너희는 귀여운 거니? 와, 도대체 뭘 어떤 생각을 하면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을까? 진짜 궁금하다. <laughs> 갑자기. 불가능? 그건 아무것도 아니다. <laughs> 아, 근데 약간 그런 건 있더만. 약간 그 히토미 태그로 약간 그 토하는 장면이 있는 거를 어 태그로 나눠놓은, 나눠놓은 게 있더만 보니까. 약간 사람들은 그런 거에 꼴리는 걸까? 이상성욕이라고? 지금 왔는데 무슨 일이? 아, 제가 지금 숙취 때문에 지금 <laughs> 어, 숙취 때문에 이상한 말 하는 것 뿐이야 지금. 심신미약 주장 에반데. 이럴 때 이런 말 하는 거지. 내가 정신 똑바로고 그러면 너희들은 아 보스야 무슨 소리니 보스 보스야 막 이럴 거잖아. 그럼 오,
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증명해 주세요.
어, 피타고라스요? 그거는 그거는 저기 피타고라스 아저씨한테 물어보세요. 저는 전 몰라요. <laughs> 그 양반 진작에 갔어. 보스 그러면 일 더하기 일은 뭐예요? 사실 여기서 저 의문을 내가 대답해 줄 수 있어. 일 더하기 일은 귀염이 이러면 되긴 하지만 난 절대 그런 말 안 하겠어. 보스는 귀염이 아니야! 아니야 이씨. 큰일났다. 귀염 라이팅 당하고 있다 진짜. <laughs> 하지만 보스 귀여워 들으면 오싹오싹해서 좋잖아요. 아 맞아. 그 요즘에 좋긴 해. 막, 막 이거 약간 좀 이상한 말일 수 있겠지만 혼자서 약간 이차이차 하는데 막 진짜 머리 어, 쓰담쓰담 하면서 누군가 나한테 귀엽다는 얘기 하는 상상하면서 하면 뭔가 약간 오르가즘 느끼더라야. 이미 뭔가 정신이 암컷이 돼버린 귀엽다. 아 진짜 아 나 지금 뭔 말하는지도 모르겠다. 아 나 지금 뭔 말하는지도 모르겠다 나 지금.
방송할 때 난 귀엽지 않아. 방종후 와타시가 카와이. 우에 트스쿤 다이스키 할 생각에 귀여우면 개추.
아, 아니 그걸 이상하게 엮지 마. 혼자서 머리싸움 쓰다듬어지면서 약간 귀엽다는 말 상상할 수 있잖아. 뭐 개쭈야. 씨. 어 머리야. 어 나 진짜 엔간한 술들은 다 버텨봤는데 막걸리는 진짜 힘들더라. 어. 내가 평소에 약간 보드카나 이런 거 잘 많이 마시거든. 근데 와 진짜 막걸리는 진짜 아니다. 선조들의 지혜. 아, 아, 나 진짜 누워서 방송하고 싶다. 누워서 방송하면 약간 좀 텐션이 약간 좀 많이 달라질 거야. 내가 침대에서는 약간 좀 진짜 사람이 되게 막 순해지거든. 막 이런다니까 진짜. 살살 대줘. 나, 나 졸려. 누워버리자. 누, 누워서 방송해?